알고 싶네.
그쵸, 운이 좋습니다. 자, 오블리가 이제 근데 아군들이 지금 없는데 이거 먼저 친다는 거는 그냥 상대방한테 주겠다는 건가요?
아, 그리고 신성연합이 불타는 파괴 장갑이 두 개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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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걸었어요. 심판을 쓰고! 그런데 아래쪽 왜 타나요? 자, 사령관!
그 딜 안 나오는, 딜 안 나오는데요?
사령관, 사령관, 왜? 뒤쪽에! 화염을 썼고!
갈리토스 포탈 있거든요. 포탈, 포탈, 포탈 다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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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용거 가져갈 수 있어요. 서큐버스, 서큐버스 뒤쪽에, 자, 마법사!
페르다도 포탈 타고.
어, 포탈.
지금 포탈을 몇 개 뺐나요? 지금 네 개 뺐죠. 올, 올, 올 노포탈이죠, 이거.
그렇죠, 네 개 뺐습니다. 사실상 티리아까지 합하면은 이거 올포, 올노포예요, 올노포.
신성연합. 아, 이제 이거 고통의 가시 돌았거든요. 이거 어떻게 막나요, 신성연합.
자, 이거는 지금 아래쪽으로 아카사가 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차피 센터로 가면 이거 막기, 아, 아, 그, 뚫기 힘들어요. 바프랑 카드가 있어가지고.
박치기 없어지죠, 이제.
아래쪽으로 해서 이제 쿡, 저, 저, 서큐버스, 서큐버스!
서큐버스 혼자 오는 거 잘라내는데 포탈.
와, 이러면 다 죽어요! 서큐버스 아니면 포탈, 포탈! 아카사 같이 썼고, 아!
바프 좋아요, 바프 좋아요.
바프!
살려야죠. 살릴 수 있나요? 살릴 수 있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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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사!
공구르기.
아카사 라인 치나요?
아, 가시를 저기서 뺀 거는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그렇죠. 엄청난 이득이에요, 지금.
원래 여기 이제 깔면 원래 무조건 밀리는 거거든요.
이게 바포가 지금 캐리했습니다, 바포가.
근데 저 밖에서 이제 고통의 가시를 뺐다는 것 자체가 희소식이죠, 지금 신성연합 입장에서는.
이제 바포가 네 명을 다 밀어, 어, 넘어뜨려가지고 상대방의 그 한 타이밍을 끊어버려서.
그렇죠. 아, 불행 중 다행이네요, 지금 신성연합. 어찌됐든 간에 티리아도 지금 아이템이 잘 나왔기 때문에 한번 이제 상대편의 실수해서 죽었을 때는 한번 쭉 미는 거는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렇죠.
빠르게 이동합니다.
자, 아까 삼천 원까지 모았습니다. 이제 여기서 코어템 하나 더 나오면, 어, 이제는, 어, 말씀해주신 대로 그 보증수표죠. 보증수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쵸.
원래가, 원래는 약간 그 현금 서비스라고 했다면 지금은 그냥 보증수표입니다. 백지수표예요.
어, 마주치는데?
지긋지긋해.
서큐버스 돌아갈 수 있습니다. 살아갈 수 있어요.
어, 밀리면 조심해야죠.
정말 바쁜 날이네요.
자, 쿵카가 이제 못 막죠, 아카샤.
네. 절대 못 막, 지금 일 대일로 막을 수 있는 캐릭터 없습니다.
자, 이루드 팔고, 이루드 팔고, 다태 심판.
아카샤. 아카샤 일 대일로 못 막습니다, 지금 아무도.
세 그루든 네 그루든 얼마든지 들고 갈 수 있습니다.
불사 쪽이 소극적이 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 궁극기 채우려고 한 번 더, 어, 정비를 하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포탈도 없기도 하고, 사실 고통의 가시 될 때마다만 이득 보면 되거든요.
신속 배달 지금 필요합니다.
여길 좀 봐봐.
자, 지금 저는 오블리파랑 아카샤파 두 개로 나뉘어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아카샤가 어그로를 끌어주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양방을 좀 보는 게 신성도 좀 많이 위험하고, 그리고 언젠가 이제 빈틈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불쌍한 이득을 볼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냥 계속해서 라인 먹고 크는 거는
어?
너무도 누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고통의 가시가 될 때는 가봐도 되거든요.
남겨두지 마.
사실 지금 포탈을 다 빼놓고 이렇게 지금 시간 보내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이득 볼 수 있을 때 오히려 더 봐야죠.
파도가 출렁이네.
손해볼 각이 거의 없거든요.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그렇죠.
아, 태양이 눈부셔.
원거리 스턴이 없기 때문에, 원거리 뭐 즉발 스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아, 아카샤 그냥 오른쪽 저 상대 신성 언덕에 올라가서 시그널 띄우면서 놀아도 사실 돼요.
또 자고 싶네. 이쪽으로 와줄래?
이놈의 한계다. 적을 두려워하지 마라. 자연을 소중히 해주시.
자, 서큐버스도 레벨 높습니다.
아, 완벽하게.
자, 이거 사실 지금 이제 아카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법 방어의 갑옷 하나 가면 끝날 것 같거든요.
어떻게 해줄까?
이게 원딜러가 맨 마지막에 이제 마법 방어의 갑옷을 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이변이 없게끔 만드는 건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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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젤이 일단 페레트 받고, 엘디니 쿵카 받고,
들어가나요? 이거 폭주하고
또 들어가야죠. 저 아카샤 들어가야죠. 라인 먹지 말고.
쭉 가면 되죠.
음, 어떻게 해줄까?
쭉. 근데 앞으로 가시날개.
자, 신성은 다 빼야죠. 칸젤이 중간에 봐주고, 칸젤이,
건물 순삭이죠 이거. 거기 아, 언덕 아래거든요.
자, 굳이 언덕 안으로, 그쵸, 언덕 아래에서 굳이 치는 이유가, 자, 너무 늦어요.
빗나가요. 굳이 저 언덕 아래인데 지금 치는 이유가
너무 늦어요. 아니, 타워 하나에 저렇게 포탈 빼는 거는 손해인데요.
좀 많이 아쉽네요 이건.
칸젤이 중간에서 시야만 봐줬어도.
이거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면 빗나가만 안 떴어도 밀고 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내가 갈까?
근데 언덕 아래에서 쳤죠 방금. 빗, 이거 타워에 빗나가만 뜨는 거면
한번 받아보라고.
자, 자, 괜히 엘딘?
쫓아가는데 슬로우 걸고 필메르 경로!
도망가요. 택 안 쓰면 못 잡아요.
아, 아깝네요. 지금은 포탈을 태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자, 오블리 들어갑니다. 아카샤 방어하고 있기 때문에 뚫기 힘들어요.
오블리 이, 이, 이 두 번째, 이번엔 내 차례다. 오블리 지금 광전사의 목걸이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어, 포블, 어우. 이게, 오블리가 한타 상황에서 사령의 방을 굉장히 잘 써주고 있었기 때문에 사령이 없을 때는 지금 불사군단 사 한타가 어떻게 지금 일어나는지 또 봐야 됩니다.
쿵카 포탈 탔어요.
바프!
쿵카. 근데 쿵카가 왜 포탈을 탔죠?
자, 가리토스 너무 깊어요! 가리토스 너무 깊어요!
갈리토스 메가엑스 찍었는데 포탈!
자, 저 지금 발을 잘 잡았고!
포탈!
무적 쓰고 포탈.
자, 엘디 앞으로 들어옵니다. 마도사, 마도사! 페르다! 페르다!
페르다 포탈 있고요.
자, 와서 없어요. 오블린 들어가지고 못 빼놨어?
불파장 쓰려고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왜, 왜 굳이 그렇게 가나요? 오블리라도 포탈 태워야죠.
오블린은 일부러 포탈 타려고 지금 안 뺐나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아쉬운 게 방금 이제 이 이제 그 오블리가 들어오는 시그널이 뜨면서 쿵카가 이제 포탈을 탔거든요.
네.
그 시점에서 이미 사실 여기서의 한타는 신성연합이 진 게 아닌가.
갈리토스가 너무 깊이 들어와서 아군들이랑 멀어졌고, 게다가 심판의 빛이 너무 잘 들어가서.
쿵카 지금 정, 진짜 정확히 말씀해드리면 쿵카의 필맨의 경로를 맞추는 게 아니면 갈리토스 이제 미늘창 메가엑스 맞추, 맞추기 힘듭니다.
어어어어? 자, 이거 이깁니다. 이거 이겨요. 그 불사 걸어야죠.
거리
불사 걸어야죠. 이겨요.
서큐버스 스킬이 쿨, 쿨이에요.
서큐버스! 서큐버스! 자, 이 스킬!
정신업 전기흡수 포탈 다 없거든요 지금.
썼어요! 썼어요! 자! 앞에 간제를 가면 돼요. 힐 넣어야죠. 힐 일스 다 먹어야 돼요.
한절 안 죽습니다.
앞쪽 돌아야죠.
지금 서큐버스 깊게 들어오는데 빛의 갑옷 썼고,
자, 뒤쪽 봐야 돼요. 뒤쪽 봐야 돼요. 뒤쪽도 봐야 돼요. 엘디 힐 줘야죠. 그렇죠. 서큐버스!
아 여기서 쿵카 전사하네요. 뒤에서 잘렸었네요.
뒤에서 아카사를 제어해줬기 때문에 아카사가 더 못 물고 들어온 건데 소용이 없었습니다. 애초에.
dispel하고
자, 이거 수호신 날아가요. 끌면.
이거는 뭐, 오 근데 수호신 영리하죠.
아, 수호신이 가버리네요.
영리합니다.
오블리가 들어와서 사령으로 치면 그냥 끝납니다. 게임 사실.
오 이거 조, 조심해야죠 지금.
자, 어, 자, 자, 사령방 나왔어요!
아 사례가 대박. 다 죽었어요.
아,
다 죽죠 이거. 어 갈리토스 사나요? 그래도 갈리토스.
저게 바티가 아니라 다른 거였으면 잡았습니다.
그렇죠. 축복이었습니다. 축복.
아니죠, 향악검을 팔았죠, 지금.
아 그러네요.
향악검이 엄청나게 효율이 좋은 템인데 저거 팔아버려가지고.
차라리 큰 도끼를 가시는 게 어떨?
심판의 빛! 어!
어! 죽죠.
갈리토스 전사.
사실상 경기가 거의 기울었죠 지금.
자, 킬 차이는 얼마 나지 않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전사 상황과 그리고 뭐 테러 상황 보면은 많이 기울긴 했습니다.
끝났죠 사실. 네. 사실 그리고 아카샤가 저만큼 컸다는 거는 거의 게임을 거의 가져왔다는 거랑 똑같죠. 아카샤 칼날 샌들까지 가면서 공격력 오백칠십에 육박합니다. 전기흡수 맞으면 죽습니다. 아카샤가 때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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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젤, 칸젤. 기분 내죠? 자, 본진이
영원한, 영원한 생명수!
고립 쓰고 더 안전하게 그 안에서 치면 되겠다, 너희들은.
네. 뭐 그냥 끝나니, 게임이 끝나니까 쓴 거죠. 사십이 분 오십오 초에 일 경기 불사군단 삼십 살 팀이 먼저 일 승을 가져갑니다.
승리하셨습니다.